안녕하세요. 오, 왜 이렇게 밝아? 어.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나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안녕. 어때요, 여러분 이거? 점점점. 그죠, 웃지요? 음, 부었나? 이게 너무 밝아서 글씨들이 안 보이는데 내가 이상한 건가? 아, 모니터링 있구만. 좋구만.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연결이 불안정하다고 뜨는데 여기. 오늘 산타예요? 그렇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산타가 되어 이렇게 앨범과 신곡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내가 일로 가면 글씨가 좀 잘 보이겠다. 음, 좋아. 잘 보여, 잘 보여. 네, 여러분. 아, 입술 왜 이렇게 탔지? <clears throat> 잠시만요. 립밤 좀 바르고 할게요. 음... <clears throat> 여러분은 지금 립밤을 바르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굉장히 불필요한 모습을 보고 있죠? 자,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오신 것 같으니, 그리고 시작한 지 벌써 삼 분 백팔십, 백팔십 초나 지난 것 같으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높아.
이거 너무 낮아. 네, 여러분. 네, 인사가 늦었지만 안녕하세요. 저는 VIXX의 막내 혁입니다. 이렇게 해서 글씨를 봐야겠다. 립밤 정보 좀요. 립밤은 저는 키엘 거를 쓰고 있습니다. 뭔가 무슨 선언하는 것 같은데 글씨가 뒤에 힘빼기를 안 보여가지고 지금 약간 손백, 핸드백. 잠 못 잤어? 눈이 이렇게 빨개. 그런가? 잠은 잘 잤는데. 잠은 늘 되게 잘 자는데. 눈 괜찮아요? 네, 눈 괜찮습니다. 옷 정보 좀. 옷이요? 이거 되게 오래됐는데. 이요. 근데 좀 작아진 것 같아요. 아닌가? 음. 오랜만에 꺼내 입었는데 그 핏이, 이게 뭔가 그 핏이 아니란 말이지. 오늘따라 쌍꺼풀이 뚜렷해 보여요. 그런가? 그러니까요. 왜 쌍꺼풀이 자꾸 잡히지? 부었나? 브라질에 키스를 보내줄 수 있습니까? 뭐 해드릴 수 있는데 이게 브라질까지 갈라나 모르겠네. 음... 피곤해요. 피곤하진 않고 이제 오늘 또 제가 앨범이 나오는 날인 만큼 또 기대도 되고 사실 또 굉장히 설레기도 했는데, 그리고 또 오늘 점심부터 저는 이제 뮤지컬 내년에 이제 공연을 하게 될 뮤지컬 여명의 눈동자를 이제 연습을 또 하고 막 와가지고 살짝 제가 기운이 없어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또 감사하게 우리 팬분께서 커피차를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네, 혁동진이 또 기분 좋게 파이팅을 하고 왔습니다. 혁이 키 지금 몇 정도 됐어? 몇 정도 됐다기보단 아마 제 키는 백팔십삼 점 몇에서 사 사이 그대로일걸요? 손은 왜 들고 있어? 이쪽이 힘빼기라서 제가 지금 글씨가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글씨를 지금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기 위한 이 작은 노력이랄까? 열일하는 우리 혁이.
맞아요. 사실, 사실 뭐 계절, 사계절 프로젝트부터 해가지고 올해 이제 선-, 연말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어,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제 앨범이 나온 만큼 뭔가 좀 특별한 순간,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공연도 하고 또 내년에 뮤지컬도 겨-, 어떻게 기회가 돼가지고 하게 되었고 하는 와중인데, 와, 생각보다 제가 일을 너무 벌린 것 같아요. 쉽지가 않네요. <laughs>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네, 정말 연말까지는 정신없이 열심히 좀 달려야 할 것 같아요. 음방 안 나와요. 음악방송은, 음, 뭐 기회가 되면은 이렇게 좀 할까 했는데 또 연말이고 해가지고 그게 네, 이렇게 조정하고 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 모든 에너지와 모든, 어, 음악적 파이팅을 지금 연말에 하게 될 공연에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어디 아프진 않죠? 어디 아프진 않죠? 아프진 않아요. 근데 살짝 어깨가 아픈 거 말고 손 아프네. 뭐 먹었어요? 아까 점심에 잠깐 김밥 먹고 아직 안 먹었어요. 복면가왕 스포츠카 오빠 목소리 닮았던데. 아, 그래요? 한번 봐야겠네. 혁 라이브 투데이 스포. 라이브 투데이요? 라이브 투데이 스포를 하자면은 일단 올밴드고요. 음, 아, 안 볼 때는 내가 안 들고 있어도 되겠구나. 올밴드고, 그리고 올밴드고 또 뭐가 있지? 그리고 겨울나비를 아마 라이브로 무대로 최초로 보여드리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그 정도? 뭐 그 정도. 그 정도입니다. 음. 빨대 왜 이렇게 귀여워. 혁이 눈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지금 몇 분이죠? 아! 아, 그렇죠. 케이스 새로 바꿨어요. 이렇게 제가 최근에 저 머리 해주시는 선생님 이렇게 애기 돌잔치가 있어가지고 <laughs> 제가 그 돌잔치 사회를 봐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give and take로.
가사 쓸 때 제일 신경 쓴 부분은? 가사 쓸 때? 가사 쓸 때? 음... 사실 앨범이 아직 안 나왔지만 앨범에 관한 걸 제가 어느 정도 다 얘기해도 괜찮겠죠? 사실 그 Boy with a Star랑 If Only랑 Way to You랑 너의 밤은 아프지 않기를은 어느 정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어 그냥 그 계절에, 그러니까 제 이야기나 저에 관한 얘기보다는 그냥 그 계절에 들려드리고 싶은 노래, 그리고 그, 그 계절에 여러분들이 어, 들으면 좋을 것 같은 노래, 아니면 그 계절에 제일 어울릴 것 같은 노래들을 이제 장르나 이제 가사 같은 것도 테마를 이렇게 딱딱딱딱 정해서 뭔가 진행을 했다면은 뭔가 만남 있고 헤어짐 있고 또 이렇게 풋풋한 그 썸이라고 하나요? 썸을 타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를 헤어지고 나서 그리워하는 순간일 수도 있고, 뭔가 그런 굉장히 다양한 인연들이나 다양한 그림들을 좀 열어두고 썼다면은 이번 겨울나비는 뭔가 그런 거보다 그냥 제 이야기? 그게 어떻게 보면 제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 뭐 저도 어떻게 보면 평범한 사람이니까 그 평범한 제 이야기가 또 듣는 누군가에게는 본인의 이야기처럼 다가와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힘을 얻고 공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음악이 되기를 제일 포커싱을 했고요. 네, 가사도 그렇고 노래 구성이나 이제 분위기도 그렇고. 네, 그래서 사실 여기 이제 앨범 소개를 하라고 써있는데, 이번 앨범은 혁에게 어떤 앨범? 아, 나 쌍꺼풀 대박이다. 눈이 부은 것 같아, 그죠? 나 왜 부었지? 죄송해요 여러분. 이렇게 신인이 건방지게 이렇게 데뷔하는 날부터 이렇게 부어와가지고 이렇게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빠져가지고 아유 꾸벅. 네, 죄송합니다. 쏘리, 쏘리요. 쏘리 합니다. 네. 하지만 전 사람들 한결같으라 해서 지금 데뷔한 이 신인의 마음가짐을 한결같이 가져가기 위해 과한 겸손은 부리지 않겠습니다. 네, 무슨 얘기하다가 그랬지? 아, 맞아. 이번 앨범은 나에게 어떤 앨범? 이번 앨범은 어떻게 보면 정말 기획부터 그리고 전곡 구성까지 그리고 작사 작곡까지 전부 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지만 어쨌든 제가 주도하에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그런 색깔대로 구성이 된, 감히 제가 이렇게 프로듀싱을 했다고 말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전곡 작사 작곡 혁인 앨범이고요. 그리고 사실 조금 욕심 같아서는 더 완성시켜서 뭐 내년이나 이렇게 나와야 되나도 싶었는데 뭔가 공연도 그렇고 앨범도 그렇고 스물, 제가 이제 내년 스물여섯이거든요. 뭔가 그 스물다섯이라는 의미가 저에게는 이십 대 딱 중반, 중턱까지 달려온 느낌이어서 이때 한번 이렇게 저를 담을 수 있는, 저를 기록하고 남길 수 있는 발자취를 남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올해 꼭 십이월 십팔일 날 낸 이유도 있고, 절대 제가 뭐 이천이십 년에 데뷔를 하기 싫어서 일 년 조금 땡기려고 십구 년 십이월 십팔일 날 이렇게 앨범을 낸 건 아니고요. 네, 그렇고 자켓과 뮤직비디오를 이제 제주도에서 찍었는데 어땠는지. 우선 조금 추웠고요. 네, 서울보다 십 도 따뜻하다고 들었는데 엄청 추웠고, 어, 그냥 제가 요즘 제주도랑 인연이 깊나 봐요. 연극도 그렇고 뮤지컬도 사실 어떻게 보면 제주도랑 좀 연관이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저도 뭐 사실 사촌 동생이나 아니면 친구나 이렇게 여행 갈 일이 있으면 제주도를 좀 자주 갔던 것 같은데, 뭐 그랬던 게 저에게 인연이 됐고 경험이 돼서 그런지 몰라도 제주도는 저에게 좀 그냥 이유 없이 좋고 이유 없이 가 있으면은 그냥 뭔가 힐링되는 기분? 네, 좀 그런 기분이 드는 장소여서, 어, 그래서 온전히 뭔가 온전히 좀 저의 여유 있고 힐링되고 그런 감성을 담을 수 있는 스팟이기도 하고, 또 그런 좋은 스팟들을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고 그 스팟에 있는 저를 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비춰주고 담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주도에서 이렇게 찍게 되었고요. 제주도 좋죠. 제주 is 뭔들. 제주도의 아들 혁이.
네, 그렇고 제주도 좋아요. 네. 음, 겨울 나비의 뜻. 겨울 나비는 어, 사실 겨울에는 나비가 이렇게 생존을 한다고 해야 되나? 나비가 살아가기 굉장히 힘든 환경이고 거의 불가능하다 싶은 계절이래요. 그래서 뭔가 그런 겨울을 좀 춥고 뭔가 어떻게 보면 힘든 뭔가 인생 그런 사회에 빗댄다면은 그 나비를 이제 그런 곳에서도 뭔가 꿈 같은 존재, 희망 같은 존재로 이렇게 네, 어, 꾸준히 비행하고 꾸준히 비상하는 그런 존재로 뭐 저를 사실 이렇게 형상화한 거이기도 한데 또 어떻게 보면 그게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또 그런 겨울에 또 이렇게 비상하고 그 속에서도 이렇게 살아가고 살아남는 그런 나비로 여러분들도 이렇게 빗댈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그냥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어, 사실 겨울에 우선 나비가 음? 겨울에 우선 나비가 살기 힘든 이유 중에 하나는 나비의 주 그 식량이라고 해야 되나? 주로 이렇게 꽃이 있어야 나비도 생존을 하고 꽃이 있어야 나비도 이렇게 먹고 살고 하는데 겨울에 우선 꽃이 없잖아요. 그래서 나비가 생존하기 힘든 거라고도 하더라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근데 뭔가 꼭 꽃이 아니어도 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곁에서 음악을 하고 모습을 비춰드리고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또 이렇게 저를 응원해주시고 저의 곁에 있어 주신다면은 서로가 뭔가 서로의 꽃이 되어서 네, 추운 겨울이어도 힘든 상황과 순간 속에서도 이렇게 꾸준히 저희는 날아가고 이렇게 살아남아서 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굉장히 좀, 네, 좀 많은 생각을 해서 그냥 함축적으로 겨울 나비로 이렇게 했는데 정말 잘 뽑아낸 것 같아요. 크, 정말 정말 테마 정할 때 막 꾸역꾸역 고민하고 생각하다가 이거다 했는데 딱 어쩜 단어도 딱 귀에 잘 꽂혀. 겨울나비래. 허허허. 어쨌든 뭐 그런 의미로 저는 사실 의도해서 쓴 거고요. 또 이제 뭐 가사나 이따 여섯 시에 공개가 되겠지만 뮤직비디오나 보시는 분들이나 듣는 분들에 따라서 또 관점에 따라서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게 달라지지 않을까 싶은 곡입니다. 크, 누가 프로듀싱했어.
네, 그렇고요. 태국어로 인사해주세요. 사와디캅. 네, 저녁 아직 안 먹었어요. 배고파요. 트위터 프로모션 하는 거 알고 있어요? 알고 있죠. 네. 그리고 또 뭐 있을까? 사실 그리고 여기 이거 보여드려도 돼요? 여기 지금 네, 여러분들은 받으셨을, 받으셨나 아직? 여기 이렇게 제 앨범의 실사판이 회사에 와 있습니다. 짜자잔. 비매. 비매너 아니고요. 판매용이 아니란 뜻입니다. 겨울나비 이렇게 있고, 이렇게 메인 표지에 제주도에서 찍은 제 모습이 이렇게 담겨 있고, 여기 이렇게 나비 있고 날아가고 있고, 뒷면에 보시면 이게 살짝, 어, 의도한 건데 나비의 날개 색깔이 네 가지예요. 이게 각 이제 이 앨범에 구성되어 있는, 그리고 그 계절 속에 계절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네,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이렇게 색깔을 구성을 했고요. 제 아이디어입니다. 네, 그리고 곡 구성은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일 번 트랙 겨울나비, 어, 이번에 또 이 곡 같은 경우는 우선 타이틀곡이고요. 그냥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타이틀곡 겨울나비, 뭐 모든 곡이 사실 타이틀곡이긴 한데 이번에 추가된 여러분이 처음 접하게 될 곡이에요. 겨울나비는 이제 저의 기타 선생님이자 또 잠깐 제 에스엔에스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적도 있는데, 이제 제이와이피 소속 작가님이신 핫소스의 임관희 형이랑 함께 작업을 한 곡이고요. 그리고 이번은 이제 겨울에 나왔던 보이더스타 제 친구 민 작가님 상민이랑 한 곡이고, If Only도 이제 상민이랑 한 작업한 곡이고, 편곡을 또 이렇게 갓적재님께서 도와주신 곡이고, 피처링의 안다은님께서도 참여해주신 곡이고, 사 번 트랙은 이제 Way to You, Way to You도 이제 우리 민 작가님이랑 한 곡이고, 오 번 트랙 너의 밤은 아프지 않기를도 우리 민 작가님이랑 한 곡이고, 아 그리고 이거 이 번 트랙 보이더스타의 편곡에 또 이제 진솔 누나가 함께 같이 했던 곡이요. 빼먹을 뻔했네. 그리고 이제 육 번 트랙이 이제 안아줄게. 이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따가 온라인에는 발매가 안 되는데 앨범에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좀 스페셜하게 그냥 네, 보너스 트랙으로 안아줄게 그, 네, 콘서트 버전, 밴드 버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막연히 그냥 생각해봤는데 저는 이 겨울나비가 이렇게 시작과 끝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안아줄게 투? 안아줄게가 시작이었으면 겨울나비가 살짝 그의 끝을 마무리해주는 좀 곡인 것 같기도 해요. 그만큼 또 저도 성장했고, 네, 곡 자체도 많이 발전한 것 같아서. 지금 몇 시야? 오십칠 분이네. 여섯 시 전에 끝나야 되나? 음, 그렇다고 합니다. 안 한 게 뭐 있지? 안 한 건 크게 없어요. 그리고 이제 뭐, 네, 팬사인회 또 앞두고 있고 공연도 앞두고 있고 뮤지컬도 앞두고 있는데, 네, 뭐 기회가 된다면은 최대한 여러분들과 많이 소통하고 또 잘 이번 활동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이번 앨범이 나온 이 순간들을, 그리고 십이월 연말과 연초를 아주 네, 행복한 추억들, 행복한 시간들로 만들고 싶고 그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네, 건강 잘 챙기시고 파이팅 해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아, 그리고 웃긴 에피소드 있어요. 여기 이게 크레딧은 없는데, 앨범 크레딧은 없는데, 이 제 일 번 트랙 겨울나비 타이틀곡에 피처링이라고 하긴 웃기지만 그 <laughs> 코러스? 코러스라고 하기도 그래요. 그 흔히들 말하는 그 떼창이라고 하죠. 그 다 같이 부르는 부분에 사실 여자 보컬, 여자 음성 소리가 살짝 필요해가지고 급하게 이제 뭐 작가님들이나 아니면 회사 직원분들을 찾다가 네, 이제 세정이가 <laughs> 이제 회사 옆방에 있었어가지고 엉겁결에 이제 어떻게 보면 예, 잘 이렇게 또 <laughs> 급하게 또 이렇게 세정이에게 부탁을 했는데 세정이가 또 흔쾌히 해주더라고요. 아, 뭐 그 정도야 뭐 형님, 아, 형, 걔는 저보고 형님이라고 부르거든요. 해드릴 수 있죠 막 이러면서. 그래서 여기엔 없지만 또 우리 후배 구구단의 세정이가 또 이렇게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 근데 찾기도 힘드실 거예요. 이렇게 참여해서 같이 코러스 같은 그런 떼창을 해주었고요. 고맙습니다 세정씨. 근데 녹음하고 나와서 하는 말이 너무 소름 끼쳤어요. 고맙다고 하니까 아유 형님, 형님도 나중에 제 거 해주시면 돼요 이러면서. 가끔은 동생인지 약간 옆집 삼촌인지 싶긴 한데. 네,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남았고 아, 댓글이 안 보여. 일 분 남았어요. 네, 이따 이제 곧 나오니까 네, 그냥 여러분들 많이 즐겨주시고 네, 그럼 저는 이제 또 뒤에 일정들을 마무리해야 할 것들이 있어서 여러분들 편하게 이제 새로 나온 신곡과 앨범과 뮤비를 즐기시라고 어, 여기까지만 하고 인사를 드리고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또 의미 있게 이렇게 제 데뷔, 데뷔 날짜, 데뷔 날 뵙게 되었네요. 잘 부탁드립니다. 신인 가수 혁입니다. 네, 여러분 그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맛있게 잘 챙겨 드시고 늘 건강 잘 챙기시고 이상 겨울나비로 찾아뵙게 된 혁이었습니다. 안녕. 오잉?